자, 또 봅시다. 음, 항상 전체를 보고 세부를 보면서 자, 결론까지도 생각을 합니다. 자, 결론과 가정 그 모든 걸 다 생각하세요. 그건 그렇고, 자, 세부를 봐봐요. 자, 잎이 어때요? 잎이, 잎이, 잎이 왜 이렇지? 음, 그렇네? 잎이 왜 이렇게 많이 상해 있지? 음, 자, 일단은 저 열매님은 지금 브리키는 중입니다. 음, 잎이 상한다는 게 뭔 뜻이냐면 잎이 얼룩덜룩하다는 얘기예요. 자, 뭐 다들 알다시피 지나갑니다. 지나는 가는데 저게 멈추냐 아니면 계속 이제 따라 올라오느냐 이게 문제지. 자, 계속 따라 올라오면 결국은 광합성 불량에서 나타나는 얼룩이가 오겠지. 그죠? 왜? 잎에서 결국은 광합성이 이루어지는 거니까 그게 제대로 안 되면 결국은 얼룩이가 오는 거지. 그죠? 그죠? 음. 자, 일단 열매부터 잘 잡아야 돼. 열매 잘 잡고 그 다음 아, 계속 개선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돼요. 자, 일단 아미노산은 고토고 뭐 정한되면 이제 미량요소 좋은 걸 같이 좀 엽면도 해야 돼요. 자, 그렇게 해서 개선을 해야 돼. 이게 하여튼 포인트는 이게 멈추느냐 아니면 계속 올라가느냐 이게 중요한 거야. 자, 어, 하우스 면적이 넓다는 의미는 다른 말을 하면 뿌리층이 좀 더 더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게 다른 거야. 하우스가 작은 농가들이 면적에서 오는 뿌리가 적어. 그래서 좀 더 더 어, 잎에서 나타나는 이체 피해가 더 많다 이렇게 보면 돼. 왜? 뿌리가 적으니까. 그지? 그리고 면적에 따른 온도가 또 틀릴 거니까 그까지 생각을 다 하는 거예요. 자, 그래 아, 적정 온도, 음, 적정 수분 뭐 이런 부분들 그게 아, 같이 동반이 되어야 된다. 이렇게 쉽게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 자, 우리 열매님이 자리를 잡겠습니까? 꺾이겠습니까? 삭겠습니까? 빨리겠습니까? 굽겠습니까? 사라지겠습니까? 이 모든 걸 생각하세요. 자, 정답은 없습니다. 이상입니다. 한동 더 보고 갑시다. 자, 모든 농가에서 작황이 비슷할 겁니다. 자, 삼 일 흐렸으니까 대가리가 좀 더 더 누리하고 이제 어, 생기 이런 느낌이 확 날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햇빛이 개입하면은 다시 이제 아, 좀 더 더 색이 바뀌고 처지겠죠. 그런 느낌. 자, 그런 느낌이 올라올 겁니다. 자, 음, 많은 분들이 계속 이 얘기를 해요. 밑에 잎을 많이 남가 놓으면 나중에 식물이 더 힘을 쓰지 않느냐 이렇게 많이 표현을 하시는데, 그게 저는 나쁘다라고 표현을 안 합니다. 근데 알다시피 우리 재배로는 음, 밸런스입니다. 뿌리, 잎줄기, 꽃, 열매 이 삼각형의 밸런스, 그 밸런스를 어떻게 잘 맞춰줄래? 이게 재배론이야. 자, 간단해. 순회양이 증가하면, 자, 순회양은 결국은 이 면적에서 가지고 노는 거야.
이 하우스, 어, 이 순이 이까지 나오면 어때요? 힘들죠? 그리고 이까지 안 나오게 하기. 저 뒤에 대이면은 타고 올라가잖아. 그래서 뒤에 안 나오게 하기. 우리는 순의 양을 이 범위 내에서 가지고 놀아야 돼. 자, 그래, 순이 많아지면 결국은 뿌리가 상한데도 왜? 순이 많아지면 온도라든지 물을 안 줄 거니까. 그죠? 물을 안 줘야지 순이 주춤하는 거니까. 자, 그래, 이미 그게 해답이잖아. 우리는 순의 양을 계속 줄이는 농법을 해야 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지. 어떻게 할래요? 열매가 순을 잡기 전까지는 순의 양을 줄이는 게 기술이다. 저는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아주 간단하게. 아, 순의 양과 이 열매 밸런스를 잡아놓고 그 다음 이제 물 온도를 관리해주면 이게 좀 더 더 쉽게 갈 수 있다는 거지. 근데 이건 정답이 아니야. 저는 이렇게 기준 잡아서 표현하는 거지. 아무쪼록 우리의 최종 결론은 순을 이 범위 내에서만 가지고 노는 거야. 자, 그렇다면 어떻게 관리할래요? 이게 아, 결과물이라는 거지. 자, 항상 저는 결과물을 먼저 생각해요. 결과물을 생각해놓고 그 다음 이제 조건을 계속 개선해 나간 쪽으로 이렇게 좀 더 더 표현을 합니다. 자, 순의 양, 그 다음 이제 열매를 어떤 식으로 계속 달아갈 건지, 그것도 이미 결과물 나와 있어. 삼, 사월에 어, 이백 개, 삼백 개 팡 따면 돼. 그러면 끝나는 거야. 그죠? 그런 생각을 좀 더 더 많이 해봐요. 자, 정답이 어디 있습니까? 어? 단지 결과물이 존재하는 거지. 그죠? 하... 아무쪼록 많이 생각하세요. 이상입니다. 농현입니다. 자, 또 보고 갑시다. 자, 저는 제 기준을 가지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제 방식이 절대 정답이 될 순 없습니다. 음. 자, 큰 맥락을 봐봐요. 자, 일단은 수정을 했으니까 지금부터는 우리 열매님이 자리를 잡아야 돼. 그게 이제 아, 우리가 해줄 역할이다. 자, 우리 저 열매님이 수정이 수정이 어디 갔노? 어, 여기 있네. 이 수정 안 했는 건데? 응, 여기 있다. <laughs> 우리 열매님 여기 있죠. 자, 열매님이 잘 부리키고 있냐 이걸 잘 판단해요. 자, 포인트는 이거야. 사, 어, 이 열매가 삭겠냐 안 삭겠냐, 이게 항상 포인트다. 자, 그것만 잘 기준 잡으면 돼요. 자, 열매 모양이 나 저도 좋았으면 좋겠지. 근데 지금은 좋다 나쁘다 보다는 자, 붙어 있냐 없냐, 그 다음 붙어 있고 이제 자꾸 이제 비대가 되기 시작하면 이제 물을 통해서 모양을 좀 더 더 잡아주면 된다. 이렇게 쉽게 생각하면 돼요. 자, 아, 물은 위로 옆면도 엄밀히 따지면 물 공급이고, 자, 관주도 물 공급입니다. 자, 관주는 물량이 많기 때문에 좀 더 잎줄기의 변화가 큰 거고, 어우, 아, 자, 옆면은 물량이 적기 때문에 좀 더 더 탁 잡는 느낌을 만들 수 있다. 이렇게 간단하게 생각하면 돼요. 자, 포인트는 계속 하, 열매로 잡으면 돼요. 저라면 하여튼 한번 치고 이제 물을 줄 것 같아요. 자, 그런 부분들 여기 있네. 계속 열매만 봐. 열매만 보면 해결이 납니다. 자, 어차피 큰 틀은 같아요. 순의 양, 대가리 굵기, 활력, 생기, 생동감 이런 부분은 계속 겹치는 거니까 순양을 증가시킬 줄 알아야 되고 주춤하게 할 줄 알아야 되고 이런 걸 좀 더 더 많이 생각을 해보세요. 자, 이상 합시다. 계속 할 때 열매 봐요. 뭐 이 정도는 크게 문제가 안 돼. 돌아와. 자, 이상입니다.